안녕하세요. 인사이트 특강 연애의 기술을 강의하고 있는 저는 마르스의 대표이자 픽업 아티스트 메이스라고 합니다. 오늘은 폰게임에서 사용되는 구체적인 기술들을 배워볼 겁니다. 자, 지난 시간에 폰게임의 목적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뭐라고 했죠? 첫 번째, 매력과 편안함 형성. 두 번째, 애프터 창출이라고 했죠. 왜? 왜 매력과 편안함이냐? 아니 뭐 매력적이어야 여성분들이 제 애프터를 받아줄 테고, 편안해야 부담 없이 다가설 수 있고 친숙하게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겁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랄게요. 폰게임의 첫 시작은 뭐다? 전화다, 문자다? 그렇죠. 문자죠. 이왕이면 카톡. 문자나 카톡은 충분히 생각을 하고 그리고 문장을 다듬고 만들어서 보낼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매력을 쌓는 게 용이하지만, 전화는 어떻습니까? 바로바로 멘트를 생각해서 응해줘야 하고 이 목소리에서 다 드러나기 때문에 감정을 숨기는 것 자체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처음엔 문자나 카톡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매력 있는 남자. 매력 있는 남자는 어떤 남자일까요? 얼굴이 잘생긴 남자? 돈 많은 남자? 아니면 키 큰 남자? 물론 그런 사람들이 매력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로 매력적인 남자들은 보시죠. 첫 번째, 자신감 있는 남자. 두 번째, 유머러스한 남자. 세 번째, DHV를 보여주는 남자. DHV 배우셨죠? 자신의 높은 가치를 증명하는 모든 말과 행동을 바로 DHV라고 합니다. 항상 매사에 자신감이 있어서 당당하고 여자를 리드하는 남자. 끝없는 유머로 여자를 즐겁게 해주는 남자. 하지만 자신의 가치는 높게 유지돼야겠죠? 막 웃겨. 막 진짜로 웃겨. 웃기고 웃긴데 웃기기만 해. 아니 유머는 넘치는데 DLV야. 그럼 뭐죠? GGAP, 깝. 깝이라고 하죠. 그 순간부터, 깝을 치는 순간, 그 순간부터 여성은 여러분을 자신의 아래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매력 포인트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 세 가지는 잘 버무려서, 녹여서, 필수 요소들을 녹여서 문장으로 만들어내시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바쁘고 열정적으로 일하는 모습을 여성에게 표출하는 겁니다. 보여주는 겁니다. 여자친구가 많은 인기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세 번째, 운동을 하거나 자기 관리에 충실한 모습을 여성에게 어필하는 겁니다. 네 번째, 풍부한 유머, 농담, 위트, 막 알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박학다식하고 잡학다식해요. 그런 사람들은 여성분이 호기심을 가질 수 있겠죠. 흥미와. 자, 이런 것들을 모두 뭐라고 했죠? 배웠습니다, 이미. DHB. 이 모든 요소들이 바로 DHB입니다. 한번 예시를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크크크크, 완전 일찍 일어났네요. 공항 왔어. 너 역시 만만치 않은데 뭐. 저 이때 집에 있었습니다. 자고 있었어요. 하지만 공항을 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일까요? 아까 뭐라고 했었죠? 바쁘고 자기 일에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라고 했습니다. 자, 공항이란 곳은 평범한 장소가 아니에요. 그죠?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저의 라이프 스타일이라든가 저의 가치, 부와 지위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사는 대로 생각하면 프로, 생각대로 살면 프로. 압박 세우지 말규, 즐거운 마인드로 이렇게 보냈어요. 아주 경쾌하고 즐거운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걸 여성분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생각대로 살아야 하는데 크, 오빠 일하세요? 여성분이 저에게 궁금해해요. 뭐죠? IOI죠. 알바생들한테 넘기고 나왔지. 오늘 홈파티 있어서 친구들이랑 샴페인 한 뚝배기. 알바생들한테 넘기고 나왔다. 뭐죠? 역시 저의 가치를 어필하는 멘트가 되겠죠. 아, 좋겠다. 크크. 그죠? 자, 핵심 포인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 크크크, 그렇다면 다행이고 바쁜 남자라 뭐 만날 시간이라도 있겠어요? 지금 가게에 알바가 빠져서, 뭐죠? 알바가 빠져서 그때까지는 오빠가 봐야 돼. 그럼 여자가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제가 어떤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죠? 주말에 시간 내서 보자. 자, 나 바쁘다 이거죠. 그랬더니 그래요. 그럼 오빠, 에이, 어디서 뭐해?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여성분을 쫓는 게 아니고 여성분이 저를 쫓아오게 만들게끔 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 생긴 건 잘 생기셨는데 너무 이 여자 저 여자 말 걸고 하시는 거 보니까 좀 그래요. 저한테 약간 바람둥이 같다라는 이미지를 느꼈나 봐요. 그죠? 근데 제가 뭐라 그랬나 봐요. 첫인상이니 상관없어. 그러면 노바카사, 카사노바 오빠로 저장해줘. 그랬죠. 여자가 많은 인기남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쿨하시네요. 크크크. 내 주위에 많은 여자친구들이 다 너처럼 첫인상을 얘기했었거든. 익숙해. 보냈죠. 여자가 어떻게 느낄까요? 여성분은 있잖아요. 같은 그룹 안에 속해 있는 여자가 있어요. 그 여자가 나에게 매력을 느끼는 걸 본 순간 그 여자도 매력을 느낍니다. 이게 바로 pre-selection이라는 효과입니다. 자, 다음. 영어 단어 하나 외우는 것보다 사람 이름 기억하는 게 더 나아. 몸에 좋은 유산균 같은 남자 김재균. 제 이름이 김재균이죠. 자, 어떤 제 이름으로 재밌는 인사를 했어요. 농담, 유머, 위트. 그죠? 그랬더니 크크크크. 유산균 크크. 오늘 식구들과 잼나게 보내시겠네요. 초저녁까지만 에스코트 해드리면 돼. 너 어디 살아? 목동 살아요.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유머했죠? 양치기 소년의 매 그랬죠.
자, 그럼 다음은 편안함. 편안함? 시몬스 침대? 에이스 침대? 편안함, 즉 컴포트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여성분들이 나에게 편안함을 느낄까? 이 두 가지 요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보시죠. 초반부터 지나친 감정 표현을 드러내지 말 것. 두 번째, 초반부터 애프터를 잡으려고 하지 말 것. 자, 보기 한번 보시죠. 읽었죠? 진짜 뻥 안 치고 저 가진 거 매력밖에 없는 남자인데 특별히 그쪽 네이버니까 갈 때 싸들고 갈게요. 매력. 오타 찍었다 이거죠. 싫으면 말을 해줘요. 차단할게요. 나처럼 용기 있는 남자한테 용기를 줘야죠. 나 흑심 없어요. 양심만 있지. 그랬더니 여자애가 죄송합니다. 그러면 딱 그런 요술고깃집에서 1시간 대화할 기회를 줘요. 어차피 가깝잖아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저 오늘 피곤해서 다음에 제가 연락할게요. 그리고 며칠 있다 연락을 했는데 확인을 안 합니다. 어떻게 된 거죠? 차단된 거죠. 지나치게 여성분을 좋아한다. 아, 첫눈에 반했어요. 제 이상형이에요. 네? 대박 아름다우십니다. 눈이 멀 것 같아요. 시간 있으세요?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이런 것들 초반부터 지나치게 감정을 드러내면 어떻게 돼요? 경찰 출동합니다. 네? 스토커로 신고받아요. 뭐 이거 전자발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안녕 보냈습니다. 짧고 가볍죠? 누구세요? 단문이 왔어요. 아까 압구정 로데오에서 번호 받아갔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죠? 괜찮으시다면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혹시 시간 되세요? 중요한 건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자, 어떻게 됐나요? 제가 성급하게 들이댔죠. 그랬더니 아, 그날 선약이 있어서 죄송해요. 굳세어라. 한 번 더 들이댔습니다. 괜찮아요? 그럼 토요일은 어때요? 그날은 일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초반부터 애프터 신청을 하니까 여성분이 부담스럽고 저한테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한 겁니다. 그래서 다음 문자부터는 확인을 하지 않아요. 아, 그럼 언제가 편하세요? 확인 안 되고 있죠. 1시간 있다 보냈는데 평일이 편하신가? 확인 안 되고 있죠. 뭐죠? 차단된 겁니다. 그죠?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압구정에서 전화번호를 딴 170의 모델 필이 나는 여자입니다. 정말 어렵게 number close를 한 여성인데 제가 이렇게 서두르다가 저의 감정을 드러내고 애프터 신청을 성급하게 잡으려고 하다가 날아간 겁니다. Flake 난 거예요. 아쉽죠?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를 <laughs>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잘 지키면 문자나 카톡을 통해서 어느새 가까워진 두 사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만나야겠죠. 목소리도 듣고 싶고 만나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는 폰게임의 마지막 목적인 애프터 잡는 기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수고 많으셨어요. 100만 솔로 부대를 박멸하는 그날까지 연애의 기술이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노력하는 픽업 아티스트 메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